안녕하십니까. 만리농원입니다. 저는 만리농원을 이끌고 있는 대표 이주연이고요. 지금 이곳은 만리농원의 제2농장 블루엔젤 밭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 서 있는 이곳은 블루엔젤 주니프로스 스코플로럼 블루엔젤 2m 50짜리 밭이고요. 약 한 500그루가 조금 넘게 식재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유튜브 채널을 작년에 개설을 해놓고 바쁘다는 이유로 영상 제작을 못하다가 오늘 아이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첫 촬영인데 내일 태풍이 온다고 그러네요. 날짜 참 기가 막히게 <laughs> 맞춰놨습니다. 예, 뭐 언제 업로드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열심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루엔젤이 만리농원에서 이제 최초로 들여온 18년 전에 들여왔죠. 신품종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긴 한데, 예, 어쨌든 만리농장의 원조인 만큼 블루엔젤에 대해서 또는 조경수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를 공유를 하고 도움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 만리농원을 또 홍보도 해야 되겠죠. 소개도 해야 되고, 네, 이런 취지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네, 일단 이 블루엔젤 밭에 지금 문그로우가 있습니다. 이 문그로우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 김에 쉽게 구별할 수 있는 법, 전문가스러운 방법을 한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엔젤은 말 그대로 생육 초기부터 성격이 원추형이기 때문에 삽목을 하고 묘목 때부터 블루엔젤 원추형의 모습을 잡아가지만 문그로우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1m에서 2m 사이 때는 항아리 모양으로 지금 밥이 꽉 차가지고 배가 볼록하게 나오는데요. 얘는 지금 2m 50이기 때문에 원추형을 잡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겉으로 봤을 때에도 이제 색감이나 잎이 짧고 조밀하기 때문에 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 안쪽을 보시면 장가지가 많아요. 주지가 뭔지도 모를 만큼 장가지가 많기 때문에 배가 볼록합니다. 그리고 쉽게 구별할 수 있는 방법, 블루엔젤은 인엽이라 지늘잎이라 맨손을 넣어도 따갑지가 않지만 이 문그로우는 안에다 손을 넣으면 따갑습니다. 자, 하나를 따볼까요?
자, 잎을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이 끝이 뾰족뾰족한 침엽입니다. 침엽이 보이시죠? 바늘잎이 보이시죠? 이 침엽의 침은 바늘 침자에다가 이파리 엽자를 쓰기 때문에 침엽이라고 합니다. 이래서 손만 집어넣어도 뭉그러운지 금방 알 수 있어요. <laughs> 자, 이 정도까지는 구분을 하고, 자, 그러면 이제부터 블루엔젤의 멋진 유럽 스타일을 한번 감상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와 보시죠. 자, 끝도 없이 펼쳐지는 뒷길이 아주 참 아름답죠. 자, 이렇게 블루엔젤은 전지하고 전정이 필요 없어도 저절로 원추형으로 잘 잡아가는 스타일의 멋진 침엽수죠. 자, 여기까지 이 키우기까지는 저희 농장에서는 30cm 짜리 묘목을 식재를 하게 되면 1년에 약 한 50cm씩 큰다고 보면 이게 지금 현재 5년이 된 거예요. 5년 정도 키우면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멋지게 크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 사이 길을 걷다 보면 자랑스럽기도 하고 대견합니다. 볼수록 멋있는 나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첫 영상이기 때문에 지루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요 정도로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더 자세한 정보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이나 연락을 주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빠, 풀, 풀.
아, 풀. 자, 일로. 자, 요거는 중간 영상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 중간에 넣으려고 했는데, 이게 명아주 풀인데 3m 가까이 <laughs> 자랐습니다. 방금 사냥해온 녀석인데 만리농원 이렇게 풀까지도 튼튼하고 건강하게 키워냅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자, 대단하다. 자, 오늘 첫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